이천십 고이 모의고사 십일월 이십일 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친 Turns the life stories of these scientists from lead to gold가 다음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인데 어, 이 부분을 해석하면 이거잖아. 이러한 과학자들의 삶의 이야기를 바꿉니다. 뭐로부터? From lead, 납으로부터 금으로 바꾼다. 과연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읽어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고 이 단락에 있어가지고 변형 문제, 변형 문제는 끝나고 나서 너희들하고 얘기를 할게. 일단 핵심적인 부분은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표시를 해놨다. 이게 이 단락에 있어서 핵심 아이디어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럼 들어갈게. In school, 학교에서, 학교에서는 there's one curriculum, 하나의 교과 과정이 있습니다. 해놓고 이거는 there is가 들어갔으니까 병렬이 아니라 동격으로 봐야 돼. 그 하나의 교과 과정이 뭐냐? 바로 one right way, 하나의 올바른 길이야. 과학을 연구하는. 그리고 그 얘기는 one right formula, 하나의 올바른 공식이라는 거지. 자, 근데 그 공식이 spits out, 올바른 정답을 내어놓는데 그 표준 시험에서 표준 시험에서 올바른 정답을 내어놓는 단 하나의 올바른 공식, 바로 올바른 커리큘럼만 있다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 학교 교육에서 거의 정답만 있다라는 얘기네. 자, 그러면서 textbooks, 교과서, grand title, 아주 웅장한 제목을 가진 뭐와 같은 The Principles of Physics, 물리학의 원칙들과 같은 음? 웅장한 타이틀을 가진 그런 교과서들은 아주 마법과 같이 드러냅니다. 그 원칙들을, 그 원리들을 거의 삼백 페이지에 달하게 그러한 원칙들을 드러낸다는 거야. 음. 근데 이 원칙은 뭐다? 바로 우리 이렇게 읽어야지. 하나의 올바른 방법인 거야. 그걸 너희가 기억을 해야 돼. 자, 그래서 an authority figure, 한 권위적인 인물이, 그러니까 한 권위자가 그때 steps up to the lectern, 그 강의대로 올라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feed us the truth. 바로 우리에게 진실을 먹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바로 그 하나, 단 하나 존재하는 그 진실을. 자, 그리고 as a theoretical physicist, 그리고 이론 그 물리학자 데이비드 그로스가 설명했던 것처럼 그의 Nobel Lecture, 바로 노벨 수상자들의 강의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교과서는 종종 무시합니다. 많은 alternate paths, 어떤 다른 길들, 많은 다른 길. 어떤 길이냐? 관계대명사지. 사람들이 wandered down, 헤매고 돌아다녔던, 음? 여기 관계대명사 여기 빠졌다. down 뒤에. 사람들이 헤매고 다녔던 그런 다른 길들은 무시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병렬. 많은 잘못된 단서들, 그들에게 따랐던 그러한 많은 잘못된 단서들은 무시합니다. 그리고 많은 어떤 잘못된 conceptions, 개념들, 그들이 가졌던 그런 것들은 무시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교과서는 뭐만 한다는 얘기야? 어? 어떤 한 정답에 이르기 위해서, 그 정답에 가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시행착오는 전혀 언급도 안 한다는 거지. 그럼 뭐만 얘기한다는 거니? 바로 똑같은 얘기지. 하나의 그 진실, 오직 하나의 정답. 그지? 어, 그것만 얘기한다 이 얘기다. 자, 그래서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어, Newton's law, 뉴턴 법칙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마치 뭐처럼? 그것들이, 그 법칙이 도착한 것처럼 아주 웅장한 신의 방문, 그러니까 신의 나타남에 의해 나타난 것처럼, 도착한 것처럼, 또는 어떤 a stroke of genius 하면 이게 천재의 솜씨다. 천재의 솜씨. 어떤 천재의 솜씨에 의해 도달한 것처럼 그러한 법칙이 그렇게 배운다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뿅 하고 이렇게 정답이 나타난 것처럼 그렇게 배운다는 거지. 그리고 이거는 하지만 뭐다? 이건 동일어구 생략이다. We don't learn. 그러니까 우리는 그 시간들, 그 해들을 배우지는 않습니다. 어떤 해? 그가 보냈었던 뭐 하느라 spend 시간 아이엔지지? 탐험하고 그리고 수정하고 그것들을 바꾸느라 보냈던 그러한 그 세월들, 그러한 정답에 도달하기 위해서 보냈던 그 시간과 그 과정들은 배우지 않는다는 거야. 자, 그리고 the laws, 그 법칙들. 뉴턴이 확립하는데 실패했던 그 법칙들은 가장 두드러진 것으로 그의 실험이지. 뭐에 있어서? 연금술에 있어서의 실험. 그런데 이건 실험 밑에 붙는다. 근데 그 실험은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엄청나게 실패했습니다. 뭐 하는데? 요건 요렇게 걸리는 거야. Attempted to turn. 그리고 and spectacularly failed to turn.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바로 이제 나왔네, 그 얘기. 납을 금으로 바꾸려고 시도를 했고 그리고 납을 금으로 바꾸는데 실패했었던, 그지? 실패했었던 그의 실험. 이거는 그러니까 한 예가 되는 거고, 바로 이제 뉴턴이 확립하는데 실패했던 그러한 법칙은 어떻게 한다? Don't make the cut. 우리가 make the cut 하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뭐 컷에 들어가다 이 뜻이야. 그러니까 don't make the cut 하면 탈락하는 거야, 탈락. 그러니까 뭐 일차원적인 그 이야기의 일부로서 들어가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가지 못했다 이 얘기지. 어, 어디에서 얘기되는? 바로 물리학 교실에서 얘기되어지는 그 일차원적인 그러한 그 어떤 이야기의 일부로서, 여기서 이제 우리 이렇게 읽어야 되겠지. 일차원적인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니? 그냥 단지 성공한 이야기. 응? 그 성공한 이야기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야. 뭐가? 어? 그 과학자들이 실패했던 그런 이야기들.
정답에 도달하기 위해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보냈던 그러한 과정들, 그런 것들은 교과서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야. 대신 우리의 교육 시스템은 turn the life stories, 이러한 과학자들의 이야기를 바꿉니다. 뭐로? 납으로부터 금으로 바꾼다. 그러니까 뭐니? 납은 바로 이 그가 엄청나게 그 정답에 도달하기 위해 시도했던 이런 많은 시간들과 그런 실험 과정들, 이런 것들을 그냥 gold, 그 정답으로 그냥 바꿔버린다는 거야. 오직 정답만 얘기한다는 거지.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이게 오 번이지. 오직 과학자들의 성공만을 드러냅니다. 자, 뭐 하면서? 분사구문. 그들의 과정과 실수는 무시하면서. 이렇게 답이 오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내용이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았다. 말 그대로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이런 강, 교과서, 교과서에 실린 이야기들은 오직 정답만을 얘기하고 있지, 바로 과정과 어떤 실패의 이야기들은 전혀 담겨 있지 않다. 이런 얘기니까 뭐 내용상으로 별로 어렵지는 않았다. 그래서 만일 변형 문제 나온다 그러면 어, 빈칸 문제 나올 수 있는데 뭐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 중에서 만일 빈칸을 낸다 그러면 뭐 이런 부분 나올 수 있지 않겠니? 교과서가 종종 많은 대안이 되는 그런 다른 길들을 무시했다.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뭐 충분히 나올 수 있겠고, 아니면 instead D 부분 있잖아. 우리 교육 시스템이 그 밑줄로 써 나왔던 이 부분, 이 부분이 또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지 않겠나. 아니면 이 내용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밑에 나와 있는 이런 내용으로, 이런 내용으로 충분히 빈칸으로 또 나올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제와 빈칸에 있어서 대비 잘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